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할 경우 미치는 영향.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바다로 방류하는 것은 바다 생태계와 인간 건강에 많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오염수 방류를 계획하고 있지만 이에 대한 국제사회와 지역 주민들의 우려와 비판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해양 생태계 오염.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에는 방사성 물질인 세슘, 수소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물질은 해양 생태계 식물과 동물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물질은 바다의 작은 생물에서 축적되어 상위 생물로 전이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해양 생물을 먹는 인간도 방사능 물질에 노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수질 오염. 오염수 방류는 바다의 수질 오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방사성 물질은 물에 용해되어 해양 생태계와 인접한 해역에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물질은 해양 생물이 살아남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생태계 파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의 바다 방류는 생태계에 대한 매우 큰 위협을 줄 수 있습니다. 생태계의 생물들은 서로 상호작용하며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방사능 오염으로 인해 생물의 수가 감소하면 그 균형은 깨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식량 연쇄 및 군중 이동 등을 포함한 광범위한 환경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인간 건강 문제. 방사능 물질은 바람과 파도에 의해 공기 중으로 퍼져 대기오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대기오염은 인간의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미립자 크기의 입자는 인체 내부로 흡입되어 폐에 침착될 수 있습니다. 국제사회와 지역 주민들의 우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는 일본 내부뿐 아니라 국제적인 관심도 있는 우려와 비판을 유발시켰습니다. 해양 생태계와 인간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 다양한 대안적인 방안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안적인 방안으로는 오염수를 지상에서 처리하여 바다 방류를 최소화하는 것, 혹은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하기 전에 물질의 농도를 낮추기 위한 필터링 방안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대안적인 방안들은 모두 일정한 비용과 기술적인 어려움이 따르기 때문에 현재 일본 정부는 방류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해양 생태계와 인간 건강에 대한 우려는 여전히 매우 높고 국제사회와 지역 주민들은 이 문제에 대한 대처 방안에 대한 논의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로 가장 큰 영향을 받을 국가는 일본으로 생각됩니다. 일본 내부의 해양 생태계와 수산업 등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본 주변 국가들도 오염수 방류로 인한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변 국가인 한국과 중국은 바다를 경계로 일본과 인접해 있으며 오염된 바다에서 잡힌 물고기나 해산물 등을 수입하거나 바다 생태계의 생태적 안정성이 악화됨으로 인해 수산업 등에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국제적인 관점에서는 바다의 물류 흐름으로 인해 후쿠시마 오염수가 태평양 전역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문제는 일본 내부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협력과 논의가 필요한 문제로 평가됩니다.